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조선대학교 이십일 기 홍보대사 경상대학 경제학과에 재학 중인 전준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조선대학교 이십일 기 홍보대사 공과대학 생명화학 고분자공학과에 재학 중인 박하연입니다.
버킷리스트 있으세요?
어, 축제도 즐기고 싶고, 뭐 남자친구랑 벚꽃 보러도 가고 싶고, 장학금도 받아보고 싶고, 동아리 활동도 해보고 싶고, 뭐 많이 있습니다.
남자친구는요?
나오시고요. 넘어가실까요? 아무튼 저희 조선대학교 축제는요, 공연 문화도 정말 많이 있지만 체험거리도 엄청 많다고 들었어요. 들으셨나요? 저희 지금 먹을 것 좀 먹으려고 푸드트럭 앞에 와 있는데요.
네.
근데 문제가 있어요. 저희가 돈이 없어요. 저희 어떡하, 어떡하나요?
아, 돈 없는데요?
저희 돈... 박수 한번 칩시다. 박수. 그러면 카드도 받았으니까.
감사합니다.
네. 응. 맛있어.
맛있다.
응. 네, 지금 저희 포토존에 와 있는데요. 저쪽에는 인스타 감성 이렇게 준비되어 있더라고요.
인스타 갬성이요?
대학 축제에 디스코 방방 있는 거 봤어요?
아니요. 여기
자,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출발하겠습니다.
네, 저희는 지금 이글루존에 나와 있는데요. 어떤 공간인가요?
조선대 이구장 쪽, 이공대 쪽에 위치해 있고요. 저희 추위를 피하기 위해 만든 곳입니다.
조선대학교 학생들만 이용할 수 있는 곳인가요?
광주 시민 전체에 무료로 대여해드리고 있습니다.
그러면 추울 때 여기 오면 딱이겠네요. 저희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본관을 그대로 본떠서 각자 당, 본관 모형을 본떠서 단과대학의 건물과 함께 설명들이 간단하게 적어져 있는데요. 저희 본관 건물 길이가 몇 미터인지 아시나요?
삼백칠십오 미터죠. 저희 조선대학교의 옛 주소인 서석동 삼백칠십오 번지를 본따 삼백칠십오 미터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
네.
그리고
그 건물은 동양에서 단일 건물 길이로도 가장 긴 건물로 유명했다고 하죠. 시월 구일을 한글을, 한글날이었잖아요. 그날을 기념해서
오늘 그 어, 노래들이요, 다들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아할 만한 노래들로.
네, 지금까지 조선대학교 축제를 이제 저희와 함께 즐겨보셨는데요.
그럼 아쉽지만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요? 조선대학교 이십일 기 홍보대사 전준서였습니다.
조선대학교 이십일 기 홍보대사 박하연이었습니다. 꼭 만나요. 안녕.
조선대 소리 질러!